한승우 학생은 발언대로 나오셔서 어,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렇게 발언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의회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새롬고등학교 이 학년 한승우입니다. 매일 점심시간 식판 위에 남겨진 음식들이 커다란 통에 쏟아집니다. 그 통은 순식간에 가득 찹니다. 이 모습은 단순한 잔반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버리고 있는 누군가의 한 끼가 될 수 있는 소중한 자원입니다. 저희는 먼저 잔반이 나오는 이유를 전교생 설문조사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양이 많아서, 입맛에 맞지 않아서, 시간이 부족해서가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급식실 앞에서 먹을 만큼만 담자는 메시지를 전하는 캠페인을 진행했지만 그 노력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에 저희는 남겨지는 급식 일부를 직접 활용해보고자 지역 축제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자몽 껍질로 친환경 세제를 만드는 체험을 통해 버려지는 음식과 자원이 얼마나 큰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 주민분들과 함께 직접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영양사 선생님과의 대화에서는 위생과 법적 문제로 인해 남은 급식을 바로 기부하기 어려운 현실을 알게 되었고, 이 문제를 해결할 제도적 지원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직접 경기도의 한 학교에 방문해 잔반 기부 과정을 지켜보면서 남은 음식이 누군가의 한 끼가 되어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관심이 아닙니다. 버려지는 급식이 더 이상 버려지지 않도록 학교와 지역사회 그리고 의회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세종시가 잔반 없는 도시, 나눔의 도시로 하루빨리 거듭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승우 학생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음, 지금 발표한 내용이 의회에서도 관심을 갖고 어, 좀 내용에 대해서 관심을 어, 어, 좀 저기 둬야 될 만한 아, 그런 저기 내용인 것 같아서 어, 좀 잘 들었고요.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왜 뜻깊은 날이냐면 세종시의회 백 회기를 맞이하는 날입니다. 지난 십삼 년 동안 참 열심히 달려왔는데 아, 그동안에 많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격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서 또 세종시의회의 또 동반자이자 파트너인 세종특별자치시청 그리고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어, 교육감님, 시장님 그리고 여러 공무원들께서 열심히 노력한 아, 그 이후로 또 우리 세종시의회 사무처 직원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열심히 또 일해 주셔서 이렇게 뜻깊은 백회기를 맞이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또 본회의를 참관하시게 되었는데 민주주의를 또 직접 경험하고 또 지방자치와 풀뿌리 민주주의를 어, 우리 본회의를 통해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오늘 직접 참관하고 또 경험하면서 뜻깊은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환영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어, 새롬동을 지역구로 두고 계시면서 어, 지역 발전을 위해 아, 활동을 하고 계시는 어, 김현옥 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어, 세종특별자치시의회 김현옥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이 어, 우리 앞에서 의장님께서도 말씀 주신 것처럼 일반적이지 않은 백 회 이, 이 특, 어찌 보면 특별이에요. 근데 우리 새롬고등학교 학생들이 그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돼서 더없이 전 지역구 의원으로서 두 배로 더 영광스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아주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 혹시 여러분 이제 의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는 아마 알고 오셨을 것 같은데 맞나요? 예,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니까 예, 잘 알고 오시, 오신 걸로 알고요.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이제 학급 반장이 계시고 학생 회장이 있잖아요. 그 역할처럼 이제 학교의 바운더리 내의 모든 일들을 처리한다고 하면 시의회는 우리 세종시 전체 그리고 교육청을 예산을 심의 의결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 세종 시민이 조금 더 잘 살고 행복해질 수 있는 일들을 고민하고 연구하고 실행하는 기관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 이곳에 이제 지역구라는 의미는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의원입니다. 예를 들면 저같이 새롬동을 지역구로 뒀다 그러면 새롬동에 살고 있는 주민께서 저를 그러니까 이제 뽑아주셨어요. 그걸 선출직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깨가 무겁지만 항상 우리 새롬동을 생각하면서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이 직을 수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지금 함께 오신 우리 선생님 지금 안 계시는 건가요? 아, 계시는군요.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새롬고 학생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선 학생들한테 이제 전하고 싶은 말을 좀 하라고 해서 무슨 말씀을 드릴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어, 특별히, 어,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의사 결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건이 이제 오면 또 시청이나 교육청에서 오면 이거를 어, 어떻게 좀 더 합리적으로 시민분들에게, 시민분들의 복리 정진에 기여할 수 있을까. 그다음에 교육청에 같은 경우는 학생들 위주 그리고 교사분들의 어, 권익을 위해서 어떤 결정을 우리가 합리적으로 내려야 되나를 어떻게 고민하냐면 상임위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산업건설위원회는 국토, 교통, 우리 전반적인 도시의 어, 전반적인 그 말하자면 큰 뼈대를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행정복지위원회에서는 굉장히 이제 복지 대상별 계층별로 어떻게 이 예산을 나눠줘야 이분들이 조금 더 복지의 혜택을 누릴 수 있나를 고민하는 그런 상임위가 됩니다. 그리고 교육안전위원회는 말 그대로 여러분의 교육과 그다음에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예산을 어떻게 편성할 것이며 정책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를 결정하는 그런 위원회에서 세종시의회는 총 세 개의 위원회가 있으며 이제 나머지는 의회 운영을 맡고 있는 의회 운영위원회가 있고요. 그 기타 특별위원회라는 게 있는데 특별위원회는 특별한 안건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의원님들이 모여서 구성을 해서 논의하고 정책을 펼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우선 백 회에 우리 새롬고 학생들이 오신 거에 대한 것 자체로 굉장히 뜻깊기 때문에 부모님들께 꼭 가셔서 세종시의회가 열심히 일하고 있다라고 전해주시면 정말 <laughs> 감사하겠고요. 어, 우리 청소년 의회교실은 앞으로도, 어, 우리 청소년 여러분의 무한한 꿈을 펼칠 수 있도록 굉장히 앞과 뒤에서 열심히 조력할 것이고요. 여러분이 건전한 시민으로 당당히, 어, 성장할 수 있도록 늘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세종특별자치시 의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도 같이 오실래요?
좀 넓으면은 요 뒤에 올라가서 이게 요 가운데 쪽으로.
그래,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의장님 전에 예, 계시고요. 올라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뒤에, 뒤에. 여기 합리가 어, 어, 그러면 사진이 더 잘 안 나나?
여기 올라가세요.
더.
요거에만 안 가리면 되니까 올라가세요.
선생님 안 서세요? 선생님 들어오시지.
한번 찍고 선생님도 찍으세요.
예, 예, 하시죠.
아, 카메라 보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손하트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손하트요. 하나, 둘. 네, 됐습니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잠깐만 선, 선생님도 한번 예, 들어가시죠.
선생님 들어오세요.
네, 카메라 봐주세요. 하나, 둘. 저 위에도 봐주실래요?
위에도 한번 봐주세요.
네.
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음은 어, 홍보 영상을 시청하실 텐데요. 어, 세종시 의회가 어떤 곳이며 의원님들이 의정활동을 영상으로 담은 어, 홍보 영상을 어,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의 과도한 집중에 따른 부작용을 해소하고 국가 균형 발전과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 탄생한 세종특별자치시. 변화와 혁신의 중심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도하는 행복도시 세종. 시민의 행복을 위해, 세종의 발전을 위해 멈추지 않는 세종특별자치시의회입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일일 세종특별자치시와 함께 출범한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는 세종시의 발전과 행정수도 완성, 세종시민의 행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광역지방의회 입법실적 전국 일 위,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세종 이전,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 확정이라는 성과를 이끌어냈으며 충청권 및 특별자치시도의회와 협력은 물론 글로벌 혁신도시로 성장하기 위해 영국 등 다양한 국가와 교류협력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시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정보 공개를 확대하는 등 열린 의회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수준 높은 청소년 의회교실 운영을 통해 미래 세대의 민주시민의식 함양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회는 국가균형발전과 자치분권의 선도도시인 세종의 도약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개원한 제사 대 후반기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장, 그리고 제일, 제이 부의장은 시민의 대변자로서 의회를 대표하고 열린 의회, 소통하는 의회, 시민과 함께하는 의회로 새로운 세종을 만들어 나갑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회는 효율적인 의회 운영과 예산, 정책 등 각종 의안을 전문적으로 심사하기 위해 네 개의 상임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의회 운영에 관한 의사결정을 수행하고 의회 사무처 소관 사무 전반에 대해 논의하고 조정하는 의회운영위원회, 세종시의 정책 및 예산, 보건복지, 문화체육관광, 행정지원 등을 소관하며 세종시민의 편익을 증진하기 위한 행정복지위원회, 지속가능한 발전과 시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경제, 교통, 도로 등 기반시설 확충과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는 산업건설위원회, 미래 세대인 학생들의 소중한 꿈을 실현하기 위한 교육환경 조성과 시민 모두의 행복하고 안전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교육안전위원회, 그리고 예산안을 심의 의결하고 결산을 종합적으로 심사하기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와 의원의 징계 및 자격을 심사하는 윤리특별위원회, 그 외 특별한 사안 발생 시 안건조사 및 심사를 위해 한시적으로 구성되는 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또한 정책개발과 입법활동 활성화를 위한 의원연구단체를 구성, 주기적인 전문가 간담회와 토론회 등을 통해 시민을 위한 정책을 연구하고 개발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세종시민과 함께 자치분권의 선도도시, 행정수도 세종 완성을 위해 화합과 협치를 통해 시민과 소통하고 믿음과 신뢰로 함께 걸어나가는 의회, 세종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제사 대 세종특별자치시의회가 앞장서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네. 어.